RPM 십삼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강아지가 오 점에 있는데 얘를 좌표 평면에 도입하겠습니다. 오 점을 영 콤마 영이라고 하고 X축 양의 방향을 동, 서, 남북 이렇게 하면 강아지의 위치는 일 일에 여기 있겠죠. 일 일에 X축으로 일만큼 증가한 요런 자리에 있을 거예요. 자, 이튿날은, 둘째 날은 북쪽으로 사만큼 갔대요. 그러면 요렇게 가서 이 일에는 일 콤마 이의 제곱 요렇게 되겠죠. 자, 삼 일에는 서쪽으로 갔대요. 그래서 삼 일, 삼 일에는 얘는 X축으로 감소가 된 거죠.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콤마 이의 제곱 요렇게. 그 다음 사 일에는 남쪽으로 갔대요. 그래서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Y축으로 감소가 된 거예요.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오 일에는 동쪽으로 증가가 했어요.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그리고 Y좌표는 사 일에 Y좌표랑 같죠. 육 일에는 또 위로 갔어요. 육 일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 칠 일에는 서쪽으로 가고요. X좌표가 감소한 거죠. Y좌표는 그대로고. 그 다음에 팔 일에는 또 밑으로 갔대요. 팔 일. 그럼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 어, Y좌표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팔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좀 보이세요? 여기서 보면 아, 팔 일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까지, 칠 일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육 일에는 육까지 마지막이 이렇게 더해졌고, 자, X축 방향은 홀수, Y축 방향은 짝수가 영향을 끼치는 거죠. 짝수. 자, 그러면 십육 일은 우선 어디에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십육 일은 요쪽에 있겠죠. 십육 일.
십이 일 그리고 십육 일 이렇게 삼, 사분면 쪽에 있겠죠. 그래서 십육 일의 좌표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 플러스 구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십삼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의 제곱. 얘가 바로 x좌표가 될 거고, y좌표는 이의 제곱 마이너스, 아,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팔의 제곱 플러스 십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 플러스 십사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얘를 그 계산을 하면 되는데 하나만 해봅시다. 저 x좌표만 좀 해보겠습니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오의 제곱 마이너스 칠의 제곱 더하기 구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의 제곱, 십삼의 제곱 마이너스 십오의 제곱은 두 개 두 개씩 묶으면 얘도 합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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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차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해보면 일 마이너스 삼, 일 플러스 삼, 오 마이너스 칠, 오 플러스 칠, 구 마이너스 십일, 구 플러스 십일, 십삼 마이너스 십오, 십삼 플러스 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앞에 것들은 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삼 더하기 십오 이렇게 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일이랑 십오랑 더하면 십육이죠. 삼이랑 십삼이랑 더하면 십육이죠. 오랑 십일이랑 더하면 십육이죠. 칠이랑 구랑 더하면 십육이죠. 그래서 십육이 네 번 있고 그 앞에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제 계산하면 x의 좌표가 나올 거고 y좌표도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나열을 해봐서 푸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